힘이 센 오빠들이 달리고 있는 데서 문을 쫙 열면, 여러분 이게 진짜입니다. 설미도 거짓말한다 하지 마세요. 바람이, 통바람이 들어옵니다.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북한에서 온 비타민 윤설미입니다. 오늘은 설미가 전 세계가 인정하는, 북한에서 살던 이 설미도 경악하는 대한민국 지하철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. 지하철이라고 하면요, 북한이 되게 자랑스럽게 생각하는 부분인데요. 대한민국은 천구백칠십사 년도에 개장이 됐지만 북한은 한국보다 일 년 먼저 천구백칠십삼 년도에 지하철이 열리게 됩니다. 그래서 북한은 하, 온 세계 인민들이 북한의 지하철을 그렇게 이제 감탄을 한다라고 배워서 저는 북한의 지하철이 세상에서 따봉인 줄 알았습니다. 근데 대한민국에 와서 깜짝 놀랐죠. <laughs> 네, 대한민국 지하철, 이건 북한에서 온 이 설미뿐만 아니라 해외에서 온 외국인들의 리얼 반응들이에요. 대한민국의 지하철이 왜 저렇게 깨끗하고 쾌적해? 지하라는 데 들어가면요, 지하 냄새가 당연히 나죠. 근데 그 지하 냄새가 대한민국에도 지하철 냄새가 나는데 세계적으로 가장 쾌적한 게 대한민국의 지하철이라는 걸 외국에 나가보시면 아는데요. 특히 평양에 가보시면 더 잘 아십니다. 참고 보십시오. 지금 이 평양 지하철인데요, 습도가 백 도예요. 습도가 백 도면 이거 뭐니? 어, 이거 뭐 비 오는데? 어, 그냥 물속에서 걸어다니는 수준입니다. 이게 지금. 그래도 이제 북한에선 지하철이 그래도 여름에는 시원했습니다. 그래서 평양에 가서 우리가 다닐 때는 그 지하철 놀이가 되게 흥미로웠어요. 지방에는 없으니까. 근데 대한민국의 습도는 이 정도가 아닙니다. 엄청 쾌적한 거죠. 예전에 설미가 미국에 공연을 갔을 때 미국의 지하철을 보고 또 깜짝 놀랐던 게, 아니 타일들이 다 깨져 부셔나가고 화장실 냄새, 그 암모니아 냄새 엄청 세고, 미국의 지하철에 비하면 평양 지하철이 훨씬 깨끗했던 것 같아요. 제가 그때 미국 지하철을 봤을 때는 안 좋은 거를 봤는지 모르겠는데 어느 역인지 잘 기억은 안 나요. 그리고 무서웠던 게 때를 안 씻은 노숙자들이 너무 지하철 안쪽에 많이 누워있어서 의자 같은 데는 일반인들이 앉기가 좀 불편해서 계속 서 있었던 것 같아요. 대한민국은 의자부터 얼마나 깔끔합니까? 뭐 의자만 깔끔한 겁니까? 차 안에 딱 들어가 보면 대한민국 지하철의 와이파이 무료 빵빵 터지죠. 지하라고 문자 안 된다, 이거, 이거는 거짓말이에요. 문자 빵빵 터지지. 여름에는 추워요. 겨울 왕국이 돼버립니다. 여름 지하철을 탈 때는 우리가 여성들이 네, 담요, 북한말로 탄재라고 말하는 이 담요를 꼭 가지고 타야 되고요. 겨울에는 뜨뜻해서 잠이 들다 보면 내가 내려야 될 점에서 지나치고 내리는 점이 많죠. 너무 따뜻하니까. 집보다 더 따뜻합니다. 가격 또한 저렴하죠. 카드 한 장으로 환승이 다 되고 버스, 지하철이 다 가능한 나라. 어이, 진짜. 어, 뭐 한국이 그러니까 다 그런 거 할 수 있는데 진짜 해외 나가보시면 정말 저도 한국에 와서 깜짝 놀라고 미국 가서 더 놀랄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미국에 가서 지하철을 보고 뭐야, 내가 이렇게 잘 사는 나라에 왔어? 라는 걸 그때 느꼈던 거예요. 내가 이렇게 발전한, 이렇게 세계적으로 미래에서 살고 있는 나라에 와 있어? 라고 생각을 했던 거죠. 북한에 또 지하철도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번 북한 갈게요. 계속 야, 뭐 왜 북한이랑 비교하냐 해서 이제 미국이랑 비교했으니까 이번엔 북한 좀 가보겠어요. 북한은 에어컨이 안 돼요. 대한민국 에어컨만 빵빵한 게 아니고 온풍도 빵빵하잖아요. 근데 북한에서는 이제 추울 때는 괜찮아요. 추울 때는 사람이 많으면 따뜻해지니까 괜찮은데 여름에 이게 문제예요. 차 안에 들어가면 지하철 안에 에어컨이 안 나오다 보니까 아리랑 대집단 체조 이런 단체 공연들이나 이런 거 할 때는요, 숨이 꺽 막힌단 말이에요. 그러면 어떻게 하냐, 지하철이 달리고 있는데 힘이 센 오빠들이 달리고 있는 데서 문을 쫙 열면, 여러분 이게 진짜입니다. 설마 또 거짓말한다 하지 마세요. 바람이, 통바람이 들어옵니다. 하, 시원하죠. 멋있는 오빠가 한 번 있으면 끝나는 거예요. 북한 지하철에서. 차가 달리는데 문이 열린다고 생각해 보십시오, 여러분. 얼마나 끔찍하고 무서운 일입니까? 거기다가 여자들이 막 들어다가 옷이 딱 찢기잖아요. 그러면 이제 멋있는 오빠들이 문을 착 열어주면, 예, 뭐 보호장치 딴 거 없어요. 그럼 문이 쫙 열려요. 어, 북한 그런 지하철입니다. 그걸 전 세계적으로 최고라고 해서 진짜인 줄 알았는데 대한민국 와보니까 그렇게 사람 손으로 쫙 열 수 있는 네, 시스템이 아니더라고요. 안전장치가 엄청나게 잘 돼 있죠. 하, 에어컨이 안 돼서 달리는 차에서 문을 여는 평양의 지하철, 여러분 경험해보고 싶습니까? No no, 절대 따라하지 마시라요. <laughs> 따라할 일도 없지만. 그러면 대한민국은 지하철만 따봉이냐? No! 대한민국의 요즘에 코로나십구로 위해서 전 세계의 사람들이 미래에서 사는 나라다. 이거는 북한 에미나이의 반응이 아니에요. 잘 사는 나라들에서 막 혈 차는 거예요. 뭔가 새로 나온 버스 정류장인데 여러분 세상에 나는 또 버스 정류장 겨울에 앉아있는 의자에 온돌이 따끔따끔하게 불을 떼고 있는 거를 제가 느끼는 순간 감동이었습니다. 내 엉덩이가 언제 이리 따뜻해졌나. 겨울에 앉아 기다리는 고객을 위해서 다 시스템, 난방 시스템 돼갖고 엉덩이 따뜻한데 그걸로 끝나는 게 아니야. 코로나 때문에 요즘에 최첨단 버스 정류장이 생긴 거 아시죠? 요즘, 서, 요즘 서울에 생긴 거. 열감지 카메라가 있어갖고 열이 있는 사람은 들어가면 빽빽 소리 나서 못 들어가게 돼 있어요. 얼마나 똑똑한가 보세요. 에어컨 그리고 안에 빵빵하게 틀어져 있고, 그리고 소독기가 돌아가요. 사람이 들어가면 샥 소독약이 막 뿌려지고 거기 앉아서 착 책을 보다 보면 버스 시간 놓칩니다. 하, 진짜 이 시스템 세계적으로 대한민국 최고 지금 서울에 생겼습니다. 아, 그냥 막 이십사 시간 다니는 심야 버스부터 시작해서 말을 하려면 끝도 없죠. 해외에서 놀러 오는 학생들 같은 경우 한국을 경험하고 싶어서 오는 친구들에게 꿀팁을 주는 게, 한번 한국 왔다 간 애들은 야, 돈이 많이 필요 없다. 그냥 삼 불 정도만 있으면 심야 버스를 타고 그냥 끝에서 끝까지 한번 왔다 가면 서울의 야경을 구경할 수 있다. 이십사 시간 이 심야버스까지 전 세계가 놀라는 이 대중교통 누가 만들었다? 우리가 했다.
<laughs> 네, 그러다 보니 요즘에는 설미는 이제 대한민국이라는 글자나 태극기 모양이 있는 옷을 입었거나 이런 거를 보면 순간에 훅 하고 뜨거운 것이 막 올라옵니다. 애국심이 막 불타오르는 거죠. 아, 이런 나라에서 산다는 게 너무너무 감사한 것 같습니다. 정말 이 지하철, 대한민국의 지하철 전 세계 일 위라는 것, 저는 한국에 와서 아는 게 아니고 해외 나가서 알게 됐던 사실입니다. 해외 나가면 애국자가 된다 이런 말이 있는데 정말 애국자가 되는 것 같습니다. 빨리 코로나가 끝나서 설미도 해외 나가서 애국자처럼 좀 해보고 싶습니다. 다시 한번 대한민국의 이 발전된 모습에 이 기똥찬 이 대한민국에서 살고 있는 이 감사함을 다시 한번 느낄 수 있는 게 해외여행이 아닐까. 사실 해외여행이라고 하면 저는 더 희한한 것을 보는 줄 알았어요. 더 멋있는 걸 보는 줄 알았죠. 내가 태어나서 해외를 나와봤다는 게 중국으로 갔다가 한국으로 오다 보니까 요 두 나라밖에 없어서 비교 가치가 없었어요. 그리고 나중에 이제 정착을 하면서 해외를 나가보면서 나는 더 깜짝 놀랄 만한 것들을 나는 구경하게 될 것이라 라는 생각을 가지고 엄청 부풀어 가지고 이제 해외여행을 떠났는데 웬걸, 지금도 제가 늘 말하잖아요. 아, 사실 우리나라보다 더 잘 사는 나라에 가지 않을 바에는 돈이 아깝다 이런 생각을 합니다. 가끔 이제 나갔다 오면 대중교통도 안 좋고 화장실 너무 더럽고 미국도 갔고 영국은 더 더러워요. 아, 저는 진짜 영국이 완전 발전되고 막 그렇게 생각했었거든요. 근데 엄청 더럽더라고요. 그리고 미국 같은 경우에도 한국에 대하려면 화장실부터 휴게소 뭐 발 뒤꿈치도 모아요. 땅이 커서 그런가? 하여튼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 일단 저는 다른 나라에 나갔다가 들어오면서 생각했던 게 왜 우리나라보다도 쾌적한 환경이 없을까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. 내가 최고의 나라에서 살고 있는 건 아닐까요? 그래서 비교하기 어려운 것 같습니다. 아, 굳이 쾌적하지 않은 환경을 구경하겠다고 돈 내고 가는 거 너무 아깝다 이런 생각도 하게 되는데 대신 하나 얻어오는 게 있습니다. 자유 대한민국에 대한 소중함을 얻어오는 겁니다. 이 행복이 저뿐만 아니라 저희 자녀들까지도 이 행복과 쾌적함과 문명을 누릴 수 있게 자유 대한민국을 지켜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 오늘 영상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알람은 사랑입니다.